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선생님 오늘 여기가 어디죠, 선생님?
굿당이에요. 아, 설렐 때 굿하고 있어요. <laughs>
네, 되게 워낙 또 바쁘신 분이니까, 그리고 또 선생님께서 오늘 저희 시청자분들과 또 구독자분들에게 또 중요한 어, 또 드릴 말씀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오늘 카메라 한번 켜보게 됐습니다, 선생님.
아, 아니에요. 네. 아, 예. 네. 네.
어떤 거죠, 선생님?
어, 지금 나라가 되게 힘들고 내가 손님들을 여러 명이 계속 연락이 많이 오시는데 지경은 먹고 살기 너무너무 힘들어 갖고 나한테 그러더라고요. 뭐 전보는데 가격 깎아줘요. 일하는데 가격 깎아내 경기가 너무 힘드니까 그래갖고 아, 내가 한 번 정도 행사를 해야겠다.
음,
그래서 이 행사라는 의미는 뭐냐면 그냥 작은 소소하게 돈을 작게 받은 다음에 제가 굿으로 진행을 해드리려는 거예요. 지금 오늘은 이제는 내일이면은 우리가 이제는 십칠 일 날이 병오년에 쉽게 얘기를 해가지고 일월 일일입니다. 설날은 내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우리한테는 무당한테는 이제 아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일월 일일이 내일, 내일부터 이제 일월 일일 병원이 이제 초하루예요. 그러니까 갖고 이제 사람들 얘기 들으면 특히 자영 대기업이나 중소기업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일반 소상공인이나 다른 사람들은 되게 힘들단 말이에요. 자, 세금 문제, 자영업 다 대출, 또 중요한 거는 어떻게 해갖고 요즘 힘든 사람들이 연락이 문의가 많이 온단 말이에요. 갖고 작은 선액에 작게 받아가지고 행사는 이제는 영상이 올라가면은 삼월 십오일 날 일요일이죠. 삼월 십오일 날 일요일 날 해가지고 그때 이제는 오전 열 시에 시작을 해가지고 굿으로 이제 해드리려는 거예요. 너무 힘드니까요. 갖고 홍수맥을 삼재랑 그게 아니고 초발원에 기도발원 해가지고 우리가 재수발원을 해가지고 이제는 행사를 하려고 그래요.
음,
갖고 작은 이제 작은 목으로 해가지고 이제 가죽 단체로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밥값이 고기 뭐 먹는 고기 가지고 아니면 삼겹살 먹을 금액으로 내가 작게 해가지고 성의 해가지고 단체 굿으로 대접을 하려는 거예요. 갖고 이 영상을 보시면은 내가 첫 번째는 하나가 있다면은 매매가 안 됩니다.
어,
일 번 하나. 또 반대로 해가지고 지금 집안에 계속 안 좋은 일이 생깁니다. 이 번 하나. 또 세 번째는 하나가 있다면은 우리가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뭐 대출 문제 많이 안 나오잖아요. 갖고 대출 문제나 금전이나 사업이나 아니면 영업이 잘 안 된다는 거, 아니면 특히 새해 새롭게 내가 이제는 뭔가를 이제 특히 할 사람들은 새해 내가 일단은 이런 사람을 하셔야 돼요. 새해 내가 뭔가를 준비하고 사업하는 사람들. 그게 최고 일 순위라고 봐요.
음,
또 이제 새해가 다가오니까 운이 바뀌잖아요. 이제 뭐 이제 얼마 있으면 몇 개월 있으면 이제 시장도 바뀌고 선거가 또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일 순위는 이제 최고 이런 분들은 조금 왜냐면 한 번쯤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내가 새 사업을 들어가고 새 사업으로 진행, 이게 외국이나 한국이라든가 내가 뭔가를 사업을 진행을 하고 진출을 하고 또 애들이 또 이제 외국으로 또 가는 애들이 있을 거니 새해니까요. 갖고 똑같아요. 우리가 왜냐면 애들이 외국으로 지는 공부 쪽이라든가 외국으로 가려는 애들, 아니면 외국으로 이민 가는 사람들, 아니면 특히 사업을 시작하는 사람들, 매매하는 사람들, 집안에 우환이 있는 사람들, 또 하나가 있다면 쉽게 말해가지고 우리가 보면 집안에 안 좋은 우환이 들어가서 이렇게 안 좋은 일이 생기는 사람들, 또 관재에 있는 사람들, 또 하나가 있다면 뭔가를 계획 잡고 따지면 이제는 새해에는 계획 잡은 분들, 뭐 자손이든 부모님이든 아니면 매매든 이사든 아니면 외국으로 진출하는 사람이든 학업이든 간에 이런, 아니 또 아니면 반대로 해가지고 새 직장도 있잖아요.
네.
갖고 한 해 해가지고 접수는 삼월 십일일에 시작하고 접수는 삼월 십사일까지 받은 다음에 십사일에 상을 차린 다음에 십오일에 굿으로 이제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밥값이 고기값 한 번 먹을 금액으로 작게 소소하게 해가지고 굿으로 이제는 하려는 거예요. 갖고 막 참석을 못하는 분들은 영상을 사진을 받고 다 똑같거든요. 그거는요. 갖고 외국이든 한국이든 전 세계에서 연락이 많이 오니까 갖고 한 해에서 아 내가 진짜 내가 필요하다. 특히 아까 내가 하는데 사업 진행하는 사람 새롭게 움직이는 사람, 그러니까 새가 꺾이게 되면 운이 바뀐 시기란 말이에요. 갖고 내가 뭔가 중요한 시기가 있다던가 시험이라든가 사업이라든가 이사라든가 매매라든가 그쪽을 한 해에서 참석하실 분들은 참석하시고 아니면 참석 못하는 동영상 영상으로 보내드리니까 작은 작은 선에서 이제 구슬을 하는 거니까 이제 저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여러 손님들 이제 따지면 초발원이에요. 그러니까 행사.
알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 도깨비신당 최도령 유튜브 채널 게시물에 저희가 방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자세하게 올려놓을 테니까요.
네. 네. 네.
그쪽 확인해 주시면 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문의 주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